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오늘 증시는 지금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어, 정말 이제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 뭐 다음 달, 그러니까 다음 달에 다음 어, 유월, 칠월까지 지금 이제 금리에 대한 이슈도 있고, 그리고 전쟁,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증시가 좀 부담을 좀 느끼는 것 같은데, 뭐 실적이 좋은 기업들도 분명히 많고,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 기업들이 뭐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닌데 외부 변수가 너무 많아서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 빠져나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달러, 어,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자, 달러가 오늘 십 원 올랐어요. 이거 진짜 심각한 겁니다. 자, 천이백육십사 원. 어, 정말 이제 자, 일 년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어, 달러가 이렇게 지금 백, 한 육십 원 정도 오른 거죠. 백육십 원이 올랐는데 그냥 단순히 뭐 십몇 프로가 아니라 이게 우리나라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게, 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무역 의존도가 높고, 음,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투자할 때, 자, 뭐 달러 기준으로 보면 이제 그런 거죠. 뭐 내가, 어, 조 단위를 뭐 삼성전자에 투자를 했는데, 외국인이 투자를 했는데 달러가 그냥 이제, 음, 너무 올라버려서, 어, 내가 이제 투자를 할수록 오히려 손실을 보는, 어, 그런 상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외국인의 지금 그 자금 유출이 좀 눈에 띄게 보이거든요. 이제, 어, 이제 최근 한 달, 어, 이렇게 보면은 이제 눈에 띄는 수준이에요. 어. 이제 하루에 그냥 조금씩 조금씩 계속 매도 때리고 있고, 개인은 어쨌든 간에 매수를 하면서 뭐 물타기를 하시는 건지 뭐 어떤 이제 패턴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매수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평단 낮추고 뭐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뭐 아니면은 이제, 어, 공포에 사야 된다 이런 이제 논리를 펼쳐서 이제 매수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공포라기보다는 그냥 아주 대놓고 그냥 어, 지금 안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 바닥이라고 보긴 좀 애매한 상황일 수 있어요. 그리고 상승을 확인하고 매수 들어가는 게 항상 맞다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매수하지 마시고 좀 그냥 지켜봐도 되거든요. 매매를 막 매일같이 해야 된다라는 법칙은 없고, 어, 그리고 뭐 주식이라는 게 뭐 무한대로 하락하지도 않겠지만 무한대로 상승하지도 않고, 뭐 내 예측이나 어떤 뭐 어떤 그냥 흐름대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내가, 어, 이렇게 했으니까 나한테 유리하게 이제 상황이 흘러갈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시장이 만드는 주가에서 우리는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거기 사이사이에서 이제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건데, 지금은 타이밍이 좀 애매하다고 좀 말씀드리고, 일단 뭐 시장이, 어, 지금 폭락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일단 뭐 오늘 종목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파이버 프로라는 종목인데요. 파이버 프로 조금 이제 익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이버 프로는 이제 어, 스팩 어, 종목이고요. 자, 스팩 합병으로 이십오 일에 네, 상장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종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 네. 그래서 정말 이제 지금 자, 이, 이게 스팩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이제 스팩은 이제 증권사에, 음, 뭐랄까, 이제 그런 거예요. 아무, 그러니까 종목인데 그 회사가 아니에요. 회사가 아니라 이제 펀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회사를 합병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회사 합병해서 이제 종목명이 생기겠죠. 지금처럼 종목명이 생기고, 어, 코스닥 기업의 이제 어, 보통 코스닥 규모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기업들이 성장하고 기업이 사업을 잘해 나간다면 어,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스팩이라는 게, 음, 그렇거든요. 이제 다들 이제 느끼신 게 뭐 이천 원에 사면 무조건 수익 본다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굳이 막 뭐 어떤 얘기 들려오면 아, 뭐 합병한대 이러면은 바로 이제 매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보면 이제 개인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언론에 좀 휘둘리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에 물리셨던 분도 있을 거고, 지금은 어쨌든 간에 어, 손실인 경우는 솔직히 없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편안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이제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한가를 두 번 보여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의 지금 거래량도 늘어나고 오히려 더 살려고 하는 어, 그런 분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특징이 그래요. 이제 이럴 때는 매수를 안 합니다. 보면은 이럴 때는 쳐다도 안 보다가 꼭 이런 게 막 상한가 몇 번을 가면 이 가격에서 매수해야 되나? 이거 진짜 막 만 원 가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좀 느끼시면서 실제로 이런 가격에서 매수를 좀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 가격일 때도 좀 봐주시고 아니면 차라리 급등할 때 어, 중간에 따라잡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굳이 여기서 내일도 상한가 노리고 매수한다고 하는 거는 어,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내일, 그러니까 진짜 이게 만 원을 가더라도요, 그걸 잘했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오늘 막 그냥 사천 뭐 팔백 원, 구백 원에서 매수를 하는 거는 어, 상당히 그 만 원은 간다라는 가정이 있더라도 좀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이버프로 뭐 그래도 수익 중이시니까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두 가지로 좀 엮일 수가 있죠. 자, 일단은 그 정부 그 정책적으로 이제 완전 자율주행, 그러니까 모빌리티 있죠. 모빌리티가 이제 우리가 아는 자동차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유에이엠, 그러니까 유에이엠이라고, 음, 그런 겁니다. 드론 타고 다니는 거 있거든요. 이게, 이거 이제 뜰 수도 있어요. 확실히 이게, 어, 저도 오늘 이제 이, 어, 유에이엠 관련한 책을 좀 읽었는데, 어, 이제 드론을 탄다. 그러니까 비행기도 아니고 그냥 약간 개인, 그러니까 도심에서 이제 비행기나 뭐 헬기 뭐 이런 것들을 타고 다닌다. 드론 타고 다닌다라는 게 아직까지는 좀 익숙하지도 않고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거는 어쨌든 간에 어, 누군가는 분명히 이용을 하거든요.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어서 일단은 이런 것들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영화 같은 거 보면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동차 라고 하는데, 일단 그런 거를 유에이엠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도심항공교통이라고 이제 건물 사이사이 날아다니면 이건 이제 자동차라기보다는 항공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상용화가 된다면 어, 상당히 이제 뭐 이런 종목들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파이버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겁니다. 자이, 그러니까 얘네가 그 나로랑 누리호의 그 광섬유 자이로스코프를 공급하면서 이제 하나의 부품을 이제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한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UAM 어, 테마주로서 좀 뜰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팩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어, 좀 이렇게 그냥 매수에 몰리면서 좀 수급 쏠림으로 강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 정부에서 뭐 얘기하는 게 지금 이십오 년까지 유에이엠을 상용화하기 위해서 어, 실행, 시범사업 뭐 추진하고, 뭐 핵심 기술 뭐 지원한다, 이, 어, 이착륙장 만든다, 뭐 시범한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좀 쏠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실적을 뭐 눈에 띄게 지금 보여주는 종목은 아니고, 어, 상당히 이제 고평가 상태예요. 지금 냉정하게 말하면 재무제표에 비해서 확실히 고평가 상태라 어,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이제 상장한 지 또 얼마 되지도 않은 그런 종목이고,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냥 이제 사람들이 그냥 매수해서 이거 뭐 매수해 놓으면 언젠가 올라가겠지 뭐 그렇게 좀 보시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종목 가지고 계시다면 그냥, 어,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만 좀 보시고 좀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로 장기적으로 몇만 원을 가는 한이 있더라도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거 누가 봐도 고평가거든요. 이게 시가총액 천오백억밖에 안 하는데도 고평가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뭐 특별히 지금 그렇습니다. 어, 사업 내용 자체는 정말 어, 상당히 이제 기술적으로 뭐 훌륭하고 대단해 보이지만 이걸로 돈을 좀 어느 정도는 벌어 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좀 그래야 되는데 전혀 이제 무슨 바이오 종목도 아니고, 예, 그런 상황이라 어, 지금 매출 자체가 엄청 뭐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도 아니라, 예, 아무래도 좀 일단은 적당한 목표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종목 목표가를 오천오백 원까지만 보고 어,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내일 당장 육천 원, 칠천 원, 뭐 몇, 음, 만 원, 이만 원 갈 수도 있겠지만, 어, 그렇게 가더라도요, 지금 이 종목은 너무 오래 붙잡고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냥 어떤, 음?
뭐 희망을 가지고 그냥 막 매매하기보다 어차피 지금 충분히 강세 보였거든요. 수익 충분히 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오천오백 원 정도에서 좀 털고 새로운 종목이나 아니면 그냥 좀 관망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시장이 지금 관망을 하든지 뭐 가지고 있는 거 일단은 대응을 하셔야지, 이거를 그냥 무작정 매수하고 막 어 이거 뜨니까 저거 매수하고 저거 뜨면 또 저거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건 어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이제 수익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일단 이번 달에는 다음 달까지는 좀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오천오백 원 목표가 말씀드리고, 어 만약에 이 종목이 사천칠백 원 좀 타이트할 수 있어요. 어, 타이트할 수 있는데 어, 사천칠백 원 이탈 시에는 익절 혹은 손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시장 자체가 지금 긍정적인 상황은 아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올렸다가 어, 바로 언, 얼마 빼도 상관없군요. 이게 바로 내일 당장 뭐 얼마가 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라 일단 사천칠백 원을 좀 타이트하게 잡고 대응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분명히 지금 그 이상으로 강세를 보-, 뭐, 어, <clears throat> 뭐 손절가 다 왔다가 올라가도 뭐 그렇게라도 할 수 있지만, 이게 진짜 갈 거라면은 내일도 그냥 한, 어, 갭 일 퍼센트라도 나오면서 그냥 계속 강, 강세 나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계속 이제 뭐 적당히 이렇게 올려치다가 뭐 하락하든 뭐 그런 식으로 좀 내일 끝나야 좀 자연스럽기 때문에 사천칠백 원이 타이트하긴 하더라도 일단은 익절 손절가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시장이 하락하는 게 좀 체감이 안 될 수 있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 어쨌든 간에 매일같이 나오거든요. 상한가하는 종목들이 뭐 구십 퍼센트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만 보면서 시장이 아 이거 주식 쉬운 거 아니야? 이런 종목만 잡으면 되네 라고 생각하기보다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만 잡았다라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실력이 아니라 어, 이런 것만 잡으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뭐 천억 단위도 충분히 벌 수 있습니다. 백만 원 가지고요. 어, 농담이 아니라 어, 이런 종목만 못 잡기 때문에 주식이 어려운 겁니다. 어, 주식하다 보면 오래 하신 분 아실 거예요. 예, 지금 정말 이런 것만 잡으면 내가 뭐 투자금 많지 않아도 돼요. 그냥 백만 원으로 천억을 번다는 게 어, 농담이 아니라 진짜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 어, 이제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시장이 주가를 만들어줬다라는 거, 어, 운이 아니라, 아, 운에 기대는 게 아니라 항상 철저히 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내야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